글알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시월 십오일 수요일 저녁인데요. 아마 수요일이라서 여러분들 수요 예배 다녀오셨겠죠? 저도 다녀와서 이제 자리에 앉았습니다. 김소월의 부부라는 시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. 오 아내여 나의 사랑, 하늘이 묶어준 짝이라고 믿고 삶이 마땅치 아니한가? 아직 다시 그러랴 안 그러랴? 이상하고 별나온 사람의 맘. 저 몰라라 참인지 거짓인지 정분으로 얽은 딴 두 몸이라면 서로 어그점인들 또 있으랴. 한평생이라도 반백년 못 사는 이 인생에 연분의 긴 실이 그 무엇이랴. 나는 말하려노라. 아무러나 죽어서도 한 곳에 묻히더라. 살아보니 부부밖엔 없잖아요. 아이들도 장성해서 제 갈 길 가고 나면 덩그러니 부부만 남는데 곁에 있는 사람에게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친절하고 사랑하며 살아가야 되겠죠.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.